Now let's go to the Squid Berserker YouTube channel.
안녕하십니까, 오징어광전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빌드는 최근에 나온 늑대쐐기풀 빌드가 되겠습니다. 해당 경의는 경의, 임무 태양 반사장치에서 얻을 수 있으며 추가로 숨겨진 기믹을 수행하면 추가 특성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럼 늑대쐐기풀을 위한 빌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당연히 경의, 무기, 늑대쐐기풀을 고정으로 가져갑니다. 해당 무기는 약공격, 삼 번 타격 혹은 처치 시 나노봇을 생성하는데 이 나노봇을 획득하면 체력 회복과 동시에 우측 게이지와 강공격 게이지가 찹니다. 이후 좌측 나노돌격 게이지가 모두 꽉 차면 나노돌격 모드로 변환이 가능하며 재장전 버튼을 통해 나노돌격 모드가 되면 탄약 열네 개 획득과 함께 일정 시간 동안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와 강공격에 회오리 공격도 포함됩니다. 이 때문에 적극적으로 근접 전투를 유지하면 더욱 강해지는 무기입니다. 특성의 경우 자유나 원활한 체력 회복을 위해서 나노봇 생성 증가와 체력 회복을 증가시켜주는 재귀를 사용했습니다. 나머지 무기는 상황에 맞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경의 방어구는 빌드 핵심으로 유아론을 사용하며 특성으로는 강화균열 사용 시 섭취와 처치 시 직업능력, 회복해주는 필라멘트의 정신, 불의 악동을 위해 처치 시 수류탄 데미지 상승시켜주는 진리 정신 사용합니다. 방어구 개조 부품은 늑대쐐기풀 탄약 보급을 위해서 위같이 탄약 탐지 및 탄약 수집가 위주로 착용합니다. 스탯의 경우 일 순위는 수류탄, 이 순위는 직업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 조각입니다. 직업 능력은 앞서 나왔던 필라멘트 정신 연계를 위해 강화 균열을 사용, 근접 능력은 원거리 견제 및 해체 디버프를 위해 신비로운 바늘 사용, 수류탄 능력은 진리정신 연계를 통한 불의 악동 강화와 함께 회복수단 확보를 위해서 치유 수류탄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상으로 먼저 다소 부족한 데미지 보충 및 유물 연계를 위해 직업능력 사용 및 타격 시마다 소형 성조를 생성하는 방직공의 부름, 이번 패치로 수류탄 스탯에 따라 데미지가 강해지고 여기에 진리정신을 통해 데미지가 이백까지 증가함으로 전투에 힘을 실어주는 불의 악동을 사용합니다. 다음 조각으로 늑대쐐기풀을 이용한 근접 위주 전투를 하기 때문에 포위 시 데미지 감소를 부여해주는 보호의 측면, 상시 회복 또는 섭취 상태인 만큼 더욱 자주 필라멘트 정신을 발동시키기 위해 강화균열 쿨타임을 회복시켜주는 희망의 측면, 이번 패치로 불의 악동 또한 수류탄 판정으로 불의 악동이 적 처치 시마다 치유 효과를 발동시켜주므로 생존력을 높여주는 수리의 측면, 힘의 보주 획득 시 궁극기에 맞춰서 버프 효과를 부여해주므로 생존력을 올려주는 목적의 측면, 나머지 조각 하나는 자유롭게 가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궁극기는 늑대쐐기풀 평타에 광채 및 소각 효과를 부여해주는 불길의 노래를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유물입니다. 늑대쐐기풀로 빠른 적 처치 시 광채를 부여함으로 데미지 증가와 조각, 유물 연계를 위한 열기와 한기, 아군에게 원소 강화 효과 부여 시 직업능력 십오 퍼센트 회복시켜주는 원소의 잘, 적 처치 시마다 일정 확률로 원소 결정체를 만들어주므로 능력순환에 도움을 주는 원소의 결집, 유물 열기와 한기 연계하여 광채 및 소각 상태의 적 타격 시 불구덩이 생성으로 데미지 보충해주는 광휘의 파편, 늑대쐐기풀 위주로 사용하는 만큼 데미지 감소와 함께 세 번의 타격마다 탄약을 되돌려주는 강철군주의 활력, 방직공의 부름을 통해 상시 소형 섬조를 생성하는 만큼 자주 나오는 소형 섬조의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까지 강화시켜주는 분대 전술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유물은 사용하는 무기에 맞춰서 들고 가면 되겠습니다. 빌드 운영은 매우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전투는 늑대쐐기풀을 이용한 근접 전투 위주로 플레이하며 전투간 그저 직업능력 및 수류탄만 사용하면 생존이 자동으로 보장이 됩니다. 전체적인 능력 순환의 원리는 전투 전 직업능력으로 섭취를 발동시키고 동시에 소형 섬조 생성과 함께 불의 악동을 발동하여 데미지 보충, 이후 늑대쐐기풀로 적 처치하면서 진리정신 스택을 쌓아 올리고 불의 악동을 강화시켜 적을 더 원활히 처치하여 수리의 측면 발동, 이를 통해 섭취, 수리의 측면 치유, 치유 수류탄 회복으로 압도적 재생력 확보, 유물 효과, 방직공 부름 효과, 진리 효과 받은 불의 악동으로 데미지 확보, 필라멘트 효과로 수류탄 및 직업능력 회복, 조각 또한 직업능력 회복, 진리로 수류탄 회복 확보로 완벽하게 굴러가게 됩니다. 전체적인 운용하는 모습은 궁극 난이도 교두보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호자, 이건 제국과 군체 사이의 싸움이다. 방해하지 마라.
미안, 뭐, 뭐라고? 치, 이거 잘 안 들리는데 치, 이제 터널로 들어간다. 가서 불 좀 붙여줘, 수호자.
기갑단이 군체의 세력을 과소평가한 것 같군. 그들이 적에게 압도됐다. 이번 기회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군. 이 근방에서 기갑단을 제거한 후 창이 되어 적의 심장을 꿰뚫어라.
우리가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군. 하지만 목표를 놓치지 마라. 기갑단의 용사가 가까이에 있다. 저들도 증명을 부정할 수는 없다. 어서 도전해서 끝내라.
쓸어 보내, 수호자! 본체는 물러나는 것 같고 기갑단은 달아나고 있어요.
그래, 잘했다. 이걸로 이 지역의 저항은 약화시킬 수 있어.